할렐루야! 8월 16일 초등처 예배에 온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예배하기 앞서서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고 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오늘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로 불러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하는 오늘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주가 하신 약속을 붙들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리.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주가 하신 약속을 붙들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리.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심하지도 말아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주가 나와 함께 하시리라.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주가 하신 약속을 붙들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리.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심하지도 말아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주가 나와 함께 하시리라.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순종해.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다른 생각, 다른 장난들 하고 싶은 마음들 하나님께서 꼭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여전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각 가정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또 이제 다음 주면 초등처 VBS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모든 준비하는 선생님들, 전도사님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 전도사님을 보고 싶어하는 우리 친구들 목소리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찾아왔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전도사님 말고도 우리 친구들을 찾아오신 분이 계시대요. 그분이 누구신지 우리 함께 나누기 전에 전에 배웠던 말씀들을 한 번 더 생각하고 가면 너무 좋겠죠. 하나님께서 하란에 떠나라고 말씀하셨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브라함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세 가지 주셨는데 많은 땅도 주신다고 하셨고 밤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들과 그들에게 많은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이름 바꿔주시고 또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인 사래도 사라라고 이름을 바꿔주셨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는 귀한 자녀를 주셨는데 그 자녀의 이름은 무엇이었죠? 아, 맞아요. 이삭이었어요. 이삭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 아브라함의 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시고 이삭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지만 이삭이 살아가면서 우물을 팔 때마다 우물을 덮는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우물을 양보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는 그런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직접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세 가지의 약속을 동일하게 주셨어요. 이삭과 리브가에게도요, 이제 또 자녀가 태어났죠. 그 자녀는 무려 쌍둥이였는데 첫 번째 형의 이름은 에서였어요. 두 번째 동생의 이름은 야곱이었어요. 우리는 저번 주에 야곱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 말씀의 주인공도 야곱이에요. 사실은 야곱이 저번 주에 어려운 상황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었어요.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었었죠? 아, 맞아요. 사실은 형인 에서가 받아야 될 그 축복을 야곱이 다 가로채서 다 받게 되었죠. 그래서 야곱은 형인 에서에게 쫓기게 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혹시 야곱만큼 어려운 상황을 만났던 적이 있었나요? 어떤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까요? 이러한 것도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버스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화장실이 너무 급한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휴게소는 보이지가 않고, 점점 점점 배는 아파오고, 점점 점점 화장실은 가고 싶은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누구를 부르죠? 아, 우리 친구들, 이러한 어려운 상황 말고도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말할 수도 없고 선생님한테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전거를 너무 타고 싶은데 자꾸만 자꾸만 넘어지고 다치고 무릎이 멍이 들고 그런 어려운 상황을 만났던 적도 있었고요.
또는 친구들이 놀리고 친구들이 괴롭혀서 그러한 마음의 어려운 상황이 있었을 때도 있었고, 또는 누군가 나를 뒤쫓아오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컴컴한 곳에 내가 갇힌 적도 분명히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나의 아빠가 나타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아빠가 나타난다면 우리의 마음은 든든하겠죠. 아빠가 나타난다면 아, 나는 이제 살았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나 혼자 자전거 탈 때는 무서워서 자꾸만 넘어지고 자꾸만 다치지만 아빠가 뒤에서 잡고 함께 했을 때 나는 넘어지지 않고 계속 갈 수 있어요. 내가 친구들과 부딪히고 친구들이 나를 괴롭히고 그렇게 마음이 어려울 때도 아빠가 나를 안아주신다면 나는 그 어느 것도 두렵지 않고 그 친구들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겠죠. 누군가 나를 뒤따라오는 때 아빠가 뒤에서 나를 딱 지켜주고 계신다는 걸 알면 그 사람이 더 이상 무섭지 않게 될 거예요. 컴컴한 어둠 속에 내가 갇혀있을 때에도 아빠를 부를 때 아빠가 나를 찾아와 준다면 나는 그 어둠도 전혀 무섭지 않을 거예요. 오늘 야곱에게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함께 말씀 구절 읽어볼까요? 창세기 32장 24절에서 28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자신은 홀로 뒤에 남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쳐서 엉덩이 뼈를 어긋나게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날이 새려고 하니 나를 놓아다오. 하지만 야곱이 말했습니다. 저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야곱입니다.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제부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내가 하나님과 씨름했고 사람과도 씨름을 해서 이겼기 때문이다. 아멘. 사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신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셨어요. 에서를 피해서 삼촌인 라반의 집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지치고 피곤한 나머지 돌베개를 베고 자던 그 꿈에서 사실은 하나님은 한 번 더 야곱을 찾아오셨죠. 땅부터 하늘 끝까지 연결되어 있는 다리를 통해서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시고 여호와의 음성이 들렸죠. 그리고 그때 야곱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어요. 무엇이었어요? 아, 맞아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그 세 가지의 약속을 동일하게 주셨어요. 야곱을 통해서 야곱에게 많은 땅을 주신다고 하셨고 야곱에게 밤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들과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렇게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라반과 함께 라반의 집에서 열심히 살아갔어요. 그 이후에 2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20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한 번 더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냐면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 원하셨던 거예요. 야곱에게 다시 너의 집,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야곱의 마음은 사실은 아직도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여전히 에서가 자신을 죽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에서의 복을 다 가로챈 자신을 에서가 화가 나서 그때부터 피해 다녔는데 그 에서가 여전히 자기를 죽일 거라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종을 먼저 에서에게 먼저 보냈어요. 자신이 기르고 있던 가축들과 자신이 갖고 있던 음식들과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종들에게 먼저 보냈는데 종이 다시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에서가 400명을 데리고 야곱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 말을 들은 야곱은요, 그 400명을 데리고 자신을 죽일 것 같아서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많은 가족들이 있었는데 그 가족들을 다 죽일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가족을 두 무리로 나누었어요. 한쪽은 에서에게 죽임을 당했을 때 한쪽은 도망갈 수 있도록 두 무리로 나누었었는데 그렇게 그날 밤을 또 밤을 새면서 가고 있었는데 그때 잠을 또 청해야 되는 그 시기에 가족들을 다 두고 홀로 뒤로 남았어요. 근데 그때 야곱의 마음이 두려움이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찾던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야곱과 씨름을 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이기려고 해도 그 사람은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야곱의 엉덩이 뼈를 팍 쳤어요. 엉덩이 뼈를 팍 쳐서 엉덩이가 뼈가 틀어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야곱이 나를 놓아줄 줄 알았지만 놓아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제 해가 뜨려고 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이제 해가 뜨려고 하니 나를 좀 놓아다오. 나를 좀 놓아다오. 근데 야곱은 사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그 사람에게 자꾸만 복을 받고 싶었어요. 당신이 나에게 복을 주면 내가 놓아주겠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복을 주면 내가 놓아주겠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에게 이름을 물어봤어요. 너의 이름이 무엇이니? 야곱입니다. 이제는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하라 하면서 야곱에게 복을 주셨어요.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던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셨던 거예요. 그렇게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에서를 찾아갔을 때 에서와 야곱은 눈물을 흘리며 서로 상봉하고 서로 안고 서로 화해하고 서로 용서하는 그런 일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살려주셨던 첫 번째 이유가 무엇인 줄 아세요? 바로 야곱을 통해 많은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였어요. 그 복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그 복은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통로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을 때 찾아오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야곱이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 처해 있을 때 우리가 아빠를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아빠가 우리의 힘이 되고 아빠가 우리 뒤에서 든든히 지켜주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빠를 불러야 되고 아빠는 우리 뒤에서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보호막이 되는 거예요. 야곱도 마찬가지였어요. 야곱도 어려운 상황이 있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을 찾았을 거예요. 우리가 아빠를 찾듯이 말이에요. 우리 말씀 구절을 한 구절 읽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시편 2편의 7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어제 주님의 명령을 널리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데 우린 두려운 게 더 이상 없겠죠. 야곱에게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찾아오신다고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야곱에게 함께 하셨던 야곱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만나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상황이 일어날 때마다 우린 절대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기 때문이에요. 그 누구보다도 먼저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고 그 누구보다도 먼저 우리의 마음을 찾아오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건데요. 하나님, 야곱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찾아와 주세요. 야곱의 어려운 상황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나를 찾아와 주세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에게 찾아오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동일하게 찾아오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야곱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찾아오셔서 복을 주시고 그의 상황을 다시금 좋게 만드셨던 것처럼 우리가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의 상황 속에서 찾아오셔서 모든 일이 다 좋게 만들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어려운 상황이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마음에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고 우리의 상황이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아쉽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는 당분간 또 온라인으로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언제 현장 예배가 또 오픈될지는 전도사님들이 꼭꼭 알려줄 테니까 눈을 번쩍 뜨고 귀를 쫑긋해서 잘 보고 잘 듣고 우리 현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진행될 예정이었던 VBS도 원래는 토요일은 가정에서 주일은 교회에서 드리려고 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우리 친구들의 안전을 위해서 토요일도 가정에서 그리고 주일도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우리 친구들 많이 신청해 주었는데 그때 부모님과 함께 참여해서 선물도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선물은 택배로 빵빵하게 쏴줄 텐데 그때 우리 친구들의 번호가 없으면 선물을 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담임 선생님들께, 우리 친구들의 반 담임 선생님들께 꼭꼭 우리의 엄마, 아빠, 그리고 핸드폰이 있는 친구들은 핸드폰 번호를 꼭꼭 알려줘서 선물이 우리 친구들의 집에 잘 도착할 수 있도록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주 VBS 온라인으로 만나요. 안녕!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With it, crew, drop. Savage love. Can somebody break your heart? Looking like an angel, but you're savage love. When you kiss me, I know you don't get too far,